숲속에 작은 연못이 하나 있었다. 그 연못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평화의 상징처럼 여겨졌다. 이유는 간단했다. 어떤 가뭄이 와도 마르지 않고 어떤 폭우가 쏟아져도 넘치지 않았다. 연못은 늘 그 자리에 고요히 존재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소녀가 연못가로 다가왔다. 그녀는 버드나무 아래에서 잠시 쉬며 말했다. 넌 어떻게 언제나 이리 고요할 수 있니? 연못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대신 바람이 불어와 그녀의 머리칼을 부드럽게 흔들었다. 소녀는 자신도 모르게 미소 지었다. 넌 참 신기하구나. 언제나 사람들에게 휴식을 주잖아. 너도 누군가가 널 돌보는 걸 좋아하니? 연못은 여전히 말이 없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소녀는 버드나무 아래를 더 자주 찾았다. 물가에 비친 자신의 모습과 더불어 연못의 잔잔한 물결을 보며 그녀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전보다 더 따뜻하게 대하기 시작했다. 연못 곁에서 쉬는 이들은 하나같이 그 소녀에게 고마움을 표했다. 소녀는 그 이유를 잘 알지는 못했지만 단지 연못처럼 그 자리에 서서 고요히 바라보며 다른 이들에게 작은 위안을 주고 싶을 뿐이었다. 연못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오직 그 자리에 고요히 머물렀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연못이 마치 자신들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리고 그 느낌은 자연스럽게 다른 이들에게로 퍼져나갔다. 맹자는 말하길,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사람들도 항상 그를 사랑하고 남을 존경하는 사람은 사람들도 항상 그를 존경한다 라고 하였다. 다른 이들에게 베푸는 따뜻한 마음과 존중은 결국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법입니다. 오늘 하루 스스로 따뜻한 연못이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고전 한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